어디가 막혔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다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분은 뭐 볼이나 눈 주위가 상당히 아프다는 분들, 또 어떤 분은 코막힘 때문에 두통까지 생겼다고 하는데 어디가 막혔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이 축농증이 굉장히 만성화돼 버리게 되면은 증상이 많이 없어져서 잘 안 나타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목 뒤로 넘어가는 후비루라든가 이런 것만으로 짐작할 수 있지만, 이제 급성이라든가 어, 좀 안 좋은 상태에서는 부위별로 약간씩 증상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일단 상악동 쪽으로 문제가 됐을 때는 발열과 두통이 일어나고 어, 기침이 나면서 안면 부위가 이렇게 뭔가 찬 듯한 그런 충만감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두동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어, 눈 주변에 동통이라든가 두통이 오고, 아침에 동통이 시작하고 정오에 심해지다가 오후에 감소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접형동에 어, 문제가 생겼는 경우에는 어, 눈뿌리가 아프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주로 이제 정수리 부위가 어, 불편한 그런 증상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사골동은 미간 부위에 있는데, 이 사골동에 문제가 생기면 미간의 동통과 압통이 생기고 코막힘과 시력이 약간 떨어지는 그런 느낌들이 들게 됩니다. 근데 이, 이 자체의 이 부비동들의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어, 후비루, 목 뒤로 코가 넘어가는 증상들이 많이 생기고, 목 뒤로 불쾌감이 계속 느끼면서 머리가 뻐근한 느낌이 공통적으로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씨티상의 사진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상악동에 까맣게 보이는 건 공기가 찼을 때 일어나는 사진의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반대편에 이렇게 농이 차 있는 경우라면은 희뿌연 색깔로 보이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정상이 아니고, 어, 부비동염에 의한, 어, 농이 차 있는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